안녕하세요. 인투영어의 또치샘입니다. 자, 오늘은 135강이죠. 부정사가 목적 보어 자리에 있는 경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중급편 36번째 시간이고요. 자, 부정사라고 하면 앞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to부정사를 보통 얘기합니다. 그래서 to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온 것을 얘기하죠. 물론 이렇게 to가 없는 원형 부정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 합쳐서 부정사라고 합니다. 목적 보어 뭐 이런 용어들 사실 몰라도 됩니다. 네. 그래서 완전히 문법적인 지식이 없더라도, 그리고 구문에 대한 이해가 없더라도 충분히 영어를 읽고 쓰고 듣고 말하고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인지독해라는 영역을 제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듣는 분이 있다면 이런 to라든가 또는 by라든가 또는 뭐 in이라든가 이런 전치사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것은 제가 제 강의에서 6강에서 45강까지 설명을 해놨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reading을 반드시 먼저 하고 하죠, 저는. 그래서 reading 먼저 하고 인지독해라는 한 단어씩 인지해가면서 가는 인지독해를 하고 그 다음 직독직해로 의미 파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처음 듣는 분은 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잘 들으시면 영어 공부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1번부터 If we want our children to be competitive, then we need to give them the opportunity to receive a better education. 두 번째, He found the earth round by watching the sun and the stars come up in the east and go down in the west. 세 번째, we consider salesmen to be very low on the social scale. We do not really like to dirty our hands with commercialism. That's why Britain today is in a state of economic collapse. 자, 그러면은 한 단어씩 인지를 작동해서 뇌 속의 영어식 사고를 형성하는 인지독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묻지도 따지도 않고 한 단어씩 인지를 작동시키면 과연 의미 파악도 되고 영어식 사고 형성이 되는가를 잘 살펴보길 바라겠고요. 자, 첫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동사를 잘 봐주기 바라겠습니다. 동사를 잘 보면 이 동사 속에 뭔가 뒤에 나올 상황에 대한 말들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사 속에는 뒤에 어떻게 일이 전개될지에 대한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소스가 어느 정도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전개가 되겠구나 라는 방향성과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동사를 잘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이 이거라면 이 말입니다. 조건이 이거라면, 자, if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단어가 나오든 구가 나오든 절이 나오든 그런 무조건 문장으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절로 문장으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if impossible 해도 impossible 단어 하나만 나와 있더라도 불가능하다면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 조건이 이거라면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의 아이들이 이르기를 이 말이죠. 어딘가에 도달하기를 이 말이죠. 그런데 뒤에 보니까 장소가 아닙니다. be, 존재죠. 존재가 되기를 이 말이죠. 근데 이 존재가 어떤 존재냐? competitive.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이 말이죠. 이것을 왜 사람으로 옮기냐? 자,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안에는 제 강의를 들은 분들은 압니다. 명사가 있다 그랬죠. 자, 이 children과 to가 동격, 이 children과 be가 동격, 이 children과 competitive가 동격입니다. 이거 전부 사람입니다. 전치사 속에 명사 있다 그랬죠. 동사 속에 명사 있다 그랬죠. 형용사 속에 명사가 있다 그랬습니다. 변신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if죠. 콤마까지 지켜주죠. 이렇다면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필요합니다. 이르기를, 이르러서 주기를 그 아이들에게, 대명사 속에 명사가 있다 그랬죠? 그 아이들에게 그러한 기회를 주기를. 기회는 기회인데 이룰 수 있는 기회죠. receive, 받을 수 있는 기회. 무엇을? 한 보다 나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기를. 어떻습니까? 지금 한치 오차 없이 한 단어씩만 했습니다.
자, 직독, 직해, 의미 단위로 가는 것은 다 인지독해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빠르게 그러면 다시 한번 인지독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이 이거라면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이르러 존재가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필요로 합니다. 자, 이르러 주기를 그들에게 그러한 기회를 이르러서 받을 기회, 한 보다 나은 교육을 받을 기회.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는 found, 찾았습니다. 그 지구가 말이죠. the가 붙은 것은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둥글다라는 것을, 힘의 원천은 지켜봄으로써 그 태양과 그 별들이 와서 올라오는 거죠. 영역은 그 동쪽에서, 그리고 가서 아래로 가버리는 거죠. 영역은 그 서쪽으로. 그래서 여기서 뭐 동쪽에서 태양이 뜨고 여기는 서쪽으로 진다는 거죠. 그건 우리말로 편하게 옮긴 거고요. 자, 다시 한번 그럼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그는 발견했습니다. 그 지구를 발견했다는 거죠. 근데 이 지구가 라운드하다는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둥글다는 거. 힘의 원천은 지켜봄으로써 그 태양과 그 별들이 와서 올라오는 거죠. 그 영역은 그 동쪽. 그리고 가서 아래로 가버리는 거죠. 영역은 그 서쪽으로. 서쪽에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고려합니다. 한 세일즈맨, 뭐 판매원이겠죠. 이르러 존재가 매우 낮은 신분이라고 접하는 것은 그 사회적 등급. 자, 우리는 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르러 더럽히는 거, 우리의 손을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S 붙었죠. 함께한 건 상업주의로. 자, that는 that is 줄임말이죠. 그것이 입니다. 왜 영국이 오늘날 지금 현재 존재하는 상태가 영역에 있는지, 한 상태 관련된 건 경제적 붕괴 상태에 있는지 이 말입니다. 입니다. 이걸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고려합니다. 한 세일즈맨이 이르러 존재가 매우 낮은 계급에 있다고 접하는 건 그 사회적 등급에서. 자, 우리는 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좋아하기. 이르러 더럽힌 거 우리의 손을 함께한 건 상업주의로. 자, 그것은입니다. 왜 영국이 오늘날 있는데 영역에 있는지.
한 상태로 관련된 건 경제적인 붕괴 상태에 있는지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인지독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면, 빠르게 되면 자연스럽게 직독직해로 간다 그랬죠. 그건 이제 개인차가 있다 그랬죠. 네 단어 더 갈지 다섯 단어로 갈지 10단어로 갈지는 개인에 따라 다 틀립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보통 수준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자녀들을 원합니다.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그렇다면 우리는 필요합니다. 자, 그들에게 기회를 주기를. 어떤 기회냐? 보다 나은 교육을 받을 기회를. 자, 두 번째, 우리는 지구가 둥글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 태양과 별들을 지켜봄으로써, 자, 태양은 어떻게 됩니까? 동쪽에서 뜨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 지는 걸 봄으로써. 자, 우리는 여기입니다. 세일즈맨이 낮은 신분이라는 거, 사회적 계층에서. 우리는 진짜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의 손을 더럽히는 걸 상업주의로. 자, 그런 이유로 말이죠. 영국이 오늘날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경제적 붕괴 상태에 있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인지독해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전치사를 해결해야 된다고 제가 누차 강조를 했습니다. 자, 제 강의 1강에서 5강까지는 기본적인 영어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특히 3강은 8분사편을 설명했는데 꼭 안 보신 분들은 보기를 부탁드리고, 그리고 6강에서 45강 전치사편은 여러 번 보셔서 전치사 개념을 확실하게 아셔야지만이 됩니다. 그래야 인지독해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공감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